저희 이에이트는 시뮬레이션 기반 디지털 트윈 플랫폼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와, 왜 이에이트예요, 근데?
E로 시작하는 여덟 개의 단어, 여덟 개 다 말씀드려.
첫 번째 E는 뭐야? 우리 회사의 좋은 점.
패밀리 데이 이런 게 있어서요. 네, 일찍 갈 수 있어요.
일찍 갈 수 있다고? <laughs> 본 적 있어요?
아니요.
회사 잘 안 돌아다녀요?
어떡해?
올 것 같습니다.
유명 스타 나온 줄 알겠네. 그래, 그래, 자연스럽게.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우, 얘 왜 이래요? 신입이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네, 그래서요. 뭔데요, 오늘?
오늘은 뭘 하러 오셨나요?
내가 물어봤잖아.
저희가 저번부터 알리려던 게 있었죠? 기억하시나요?
그럼요.
뭐였죠?
공고사항인데, 고용... 뭐야, 뭐지? 네? 고용 뭐지? 고용... 저기 몰라? 아, 맨날 듣는 사람이 뭘 못해. 노동, 복지, 환경 십 대 제안.
근무혁신 십 대 제안.
아, 맞아. 근무혁신 십 대 제안. 아유, 나만 알고 있네. 모르면 어떡해. 오늘 무슨 회사예요? 롯데야? 대기업을 우리가 드디어 가자. 가서 맛있는 거 먹자.
롯데타워에 있는 회사에 갈 건데 십 대 제안 기억나는 거 있으신가요?
아. 명확한 업무 지시, 칼퇴, 그리고 회식 강요 금지.
리마인드하고 가시죠.
리마인드. 정시 퇴근하게 맞췄죠. 업무, 아, 업무 연락 자제하는 거. 요것도 많았었어요.
선배님도 개그맨들이랑 회의를 많이 하시잖아요.
회의 많이 하죠.
똑똑한 회의를 하셨나요?
사실 나올 때까지 하는 표현이니까 명확한 업무 지시도 없어요, 사실. 창작이니까. 유연한 근무도 없어요. 될 때까지 나오니까. 연가사, 연가가 어딨어, 우리가. 코너 없어지면 연가지 뭐. 업무 집중도 항상 푸닥거리 하면 이제 집중도가 향상이 되죠. 자, 그러면 석촌호수로 가서 이제 회사분들도 많으니까 어떻게 다니고 있고 뭐가 바뀌었으면 좋겠는지 좀 같이 대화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석촌호수 오랜만이네요. 와이프랑 데이트할 때 많이 왔었는데 운동도 하시고 산책도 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예, 안녕하세요. 네. 보통 연예인 지나가면 오 뭐야 하는데 그냥 어 만, 박성광이네 하고 지나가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점심시간인가 봐요. 좀 얘기 좀 잠깐 나눠도 될까요? 뭐가요?
그 아이여가지고 저희가.
괜찮아요. 극이니까. 잠깐만 얘기 나눠요. 어느 회사 다니세요?
저희 에이티알.
에이티알?
메디큐브랑 널디랑 같이 회사.
어. 어. 계열사가 두 개가 있구나.
여섯 개인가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가 있는데 전체 회사 이름이 에이피알이. 어, 회사 자랑 한번 해봐요.
매달 금요일, 마지막 주 금요일에 두 시간 조기 퇴근.
대박 좋다. 복지 같은 거 없어요? 회사.
안마 하시는 분들이 다 사내에 있으세요.
대박. 또 뭐 없어요? 질 수 없잖아.
똑같아요.
똑같겠지. 똑같은 회사인데.
사내 카페 이번에 새로 만들었어요.
와, 그래서 비싸게 받는 거 아니야?
아니, 무료로.
우와! 싸가도 돼? 뭐 세
아니, 그건 안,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 눈치껏 하면 되겠네.
네, 네.
어, 그죠? 어, 요중에 명확한 업무 지시. 업무 지시를 잘 해주나요? 위에서? 명확하게. 애매모호하게 하지 않고. 조금 예. 상사들이 다 그래요. 그런 분들 가끔 있죠. 아니, 뭐 다 그렇진 않고. 근데 관리자부터 실천하기 십 번이거든요. 본인이 잘하고 이제 남한테 밑에한테 시켜야 되는데.
제가 밑에 사람이라 잘.
보면 알잖아. 으, 지나 잘하지. 그런 경우가 더러 가끔 뭐 백 명 중에 한 명은 있다. 그죠? 네. 혹시 뭐 직장 상사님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나요? 혹시?
재택을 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어. 굳이 출근 안 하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를, 그죠? 출근해서 얼굴 보고 해야 되는 건 좀 비효율적이다.
이거 어디, 어디 나와요? 티비 어디?
이거요? 고용노동부 유튜브에 나와요.
아, 유튜브?
예.
응.
워라밸 십 점 주면 본인 몇 점이에요?
부서가 좀 그런 게 잘 돼서 저는 십 점.
어디 매체에 나가는지 다 확인하고 십 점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좋다. 역시 잠실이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우, 회사 케이티? 아, 아, 친구 놔두고 가는 거야? 와. 한번 옆에 서 있어. 아, 케이티. 케이티 본사인가요, 여기가?
여기 송파지사입니다.
아, 송파지사. 회사 복지 어떤 게 있어요?
휴양소라 해가지고 무료로 호텔이나 리조트 이용할 수 있는.
어디 뭐 조그만, 조그만, 조그만 호텔 아니야? 막.
아니 뭐 소피텔도 있고 안다즈도 있고.
오!
제주도 금호 리조트 같은 데도 리스트에 있습니다.
어. 어, 진짜.
네, 한 오십 개 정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자랑할 만한 거 없네. 다른 회사 것도 많이 들었는데 요즘 이게 지금 원탑이야.
<laughs> 또 뭐가 있죠?
결혼했을
결혼하면
어,
때
뭐 오백만 원, 육백만 원씩
축의금 지원이야? 아니면 뭐야?
그 장려금 이런 개념이 있는 걸로는 알고 있어요.
주고. 네. 그 육아휴직 자유롭고.
네.
아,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주택담보 그
이자가 시중 이자보다 훨씬 낮게.
이자 일 퍼센트, 이억에 일 퍼센트.
야, 이게 내, 나한테 제일 이게 제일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우와! 대박이다. 우리 역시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회사 들어가야 돼. 엄마가 공부 열심히 하는 거 다 있어요. 그죠? 본인 워라밸 십 점 만점에 몇 점이에요?
저희가 신입이라 한 칠 점?
저도 한 칠, 팔 점?
어떤 게 이제 삼 점이 까졌어요?
연락이 자주 온 직무여가지고.
퇴근 후 업무 연락 자제인데 오니까 회사 특성상, 그지?
주말에도 연락이 오고. 예, 예.
업무 특성상 고용노동부에서도 이렇게 십 대 제한을 해줘서 이런 것 중에 있거든요. 관리자부터 실천 잘하나요?
네, 팀장님 휴가 많이 가시고. <laughs>
<laughs> 본인이 올리고 본인이 결제해서. 선배가 해야지 나도 하거든. 선배 안 가면 나 눈치 보여서 못 갈 수 있는데. 좋은 회사 다니고 있어서 참 부럽고 얼굴이 점점 더 펴지길 바랍니다.
네. <laughs> 네.
네, 가시죠. 저기요?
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에이트 피알 직무 담당하고 있는 허유진 주임입니다.
아, 주임님. 어우, 어, 근데 무슨 회사예요, 여기?
저희 이에이트는 시뮬레이션 기반 디지털 트윈 플랫폼을 개발하는 회사인데요. 약간 어려우시죠?
<laughs> 다시, 시뮬레이션?
네, 시뮬레이션 기반 디지털 트윈 플랫폼을 개발하는 네, 그런 아주 좋은 회사.
보니까 아이티인데요?
아, 네네, 맞아요.
맞죠? 한국말로 약간 풀면 안 돼. 어떤 거예요?
현실 세계를 이제 가상 세계인 디지털 공간에 이제 그대로 구현을 해서 현실에서는 수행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을 디지털 공간에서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가상현실. 어. 먼저 해보는 거야. 어, 해봐서 이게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그래서 뭐 네네.
어.
저 예를 들어서 올 여름에도 좀 문제가 됐던 침수 피해 이런 경우도 이제 한 도시나 건물을 특정해서 디지털 공간에 쓰리디로 가시화를 한 다음에 다량의 이제 호우가 발생했을 때 피해 정도나 이제 범위들을 네, 측정할 수 있어서 예방책이라든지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는 솔루션.
아. 돌려보는 거구나. 대처. 어.
네.
와, 진짜.
와, 왜 이에이트예요, 근데?
저희 이에이트가요.
엠비티아이 E가 여덟.
E가 여덟 명이 있는 그런 회사는 아니고요.
그러면 엠비티아이 E.
E로 시작하는 여덟 개의 단어가 표면적인 의미고, E가 여덟 개 다 말씀드려, 에, 제가 다, 에, 뭐, evolution, 뭐, effective, 뭐, experience, 에, 이렇게 여덟 개의 단어가 <laughs> 이에이트가 지향하는 방향.
첫 번째 E는 뭐야? 예, E. 아, 뭐, 단어만. Evolution, effective, experience. 주인님. 잠깐, 잠깐만 끊어서 물어봐. 모르면 다시. 그죠?
아니,
어, 너무 여덟 개 많긴 하네.
네, 마, 오.
여기 있잖아. 보면서 해봐.
다시 해볼게요, 제가. 저희 이에이트가 E로 시작한 여덟 개의 단어의 뜻인데요. Efficiency에서 네.
읽을 거면 이거 줘, 그냥 내가 보면. 그래도, 예, 정말 뜻깊은 의미가 있네요.
네.
소원수리함이 있네. 많이 없겠지? 어? 너무 많이 넣었는데?
전 두 개나 썼어요.
두 개 썼어요?
네.
말로 해봐. 뭔, 뭐 때문에 그래?
<laughs> 아니요.
얘기해봐.
아니, 익명이어가지고.
나는 내 얼굴 좀 까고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요, 혹시? 눈이 작아지면 <laughs> 뭔가를 많이 숨기고 있다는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아, 네. <laughs> 이제 작은 소원이었는데요.
어, 어.
창립 기념 휴무 이런 게 있으면은 직원분들이 아마 더 힘내서 저 상장 칸을 채울 수 있지 않을까.
그 정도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지.
네. 그쵸?
윗분들 잘 모르는 직원들끼리는 어, 잘 알잖아요, 우리끼리는.
저희는 잘 안, 네, 맞아요.
잘 몰라. 잘 모르, 이런 상황을 잘 몰라서 다 얘기해줘야 돼. 이 성함이 유진 씨였나?
네네. 아니, 근데 가리게 되는 순간 너무 너무 좋은 회사.
아, 예. 저, 회사의 얼굴이죠, 사실.
아니요.
제일 이뻐서 나온 거죠.
아니요, 제일 짬이.
짬? 짬이요?
<laughs> 네.
무슨 말이죠?
제가 오늘 딱 한 달 된
한 달 된 사람이 <laughs> 소원 수리할 게 있어요. 두 개나 있네.
두 개.
아, 그치. 한 달 만에 와서 맘만 먹으면 이제 두 달 만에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요, 아니요. 지금 팀장님 옆에 계셔가지고.
잘 적응하고 있고. 팀장님이. 보고 있어요. 아, 진짜.
네. 그런 말씀하시면 안 돼요.
우리 회사의 좋은 점 꼭지.
좋은 점이요? 자율 출퇴근제가 가장 신세계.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신세계 백화점. 계열사예요? 신세계?
아니요.
무슨 소리죠?
신세계더라. 너무 좋다.
그런 회사 좀 많더라고, 꽤.
아, 좀, 아, 다른, 다른, 저희가 피씨 셧다운제여가지고요.
또 뭐 없나요?
딱 꺼져요. 그러면 딱 가요, 집에.
갑자기 꺼지면은 불만사항 많아요.
그것도 많아요. 네. <laughs>
또 뭐 없나요?
임시저장. 아, 그쵸. 임시저장 늘 해야 되는.
뭐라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손님이.
와서 얘기해요. 아니, 아니, 이럴 거면 리모컨이에요?
<laughs> 또,
뭐예요 또? 회의하고 와.
아, 잠시만요.
물어보고 와.
우리 패밀리데이도 있고.
아, 휴가. 생, 생일.
와서 얘기해. 이제 딱 편집점 잡아야 돼.
아, 저희 생일에는 반차를 쓸 수 있어서요.
생일 반철 쓸 수 있어?
네네.
그거 안 하는 회사가 더 많아요. 와, 여긴 미리 실천하고 있네요.
네, 여기는 이미 실천하고 있어요.
오. 또 뭐 없나요?
패밀리 데이 이런 게 있어서요. 가족 생일이나 배우자 생일이나 이런 때 이제 네, 일찍 갈 수 있어요.
일찍 갈 수 있어. <laughs> 애매하게. 어, 일찍 갈 수 있어. 일찍이야, 반차야, 아니면 뭐야?
반차요.
반차.
반차.
연월차 놓지 않고 다 쓴다고. 연월차 백 퍼센트 소진.
들었죠?
다, 네!
자, 뭐라고요?
저희가 연차 백 퍼센트 소진한 기업이어가지고요. 연차 볼 때 눈치 안 보고 그냥 이렇게 막 쓸 수 있어요.
어, 그래요?
네.
지금 이렇게 눈치를 봐요. 어디 눈치를?
아니요, 저.
눈치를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뭐 사다 열두 시 방에도 있고 지금 열 시 방에도 있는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눈치 안 보고.
네.
어. 주임님, 그러면 퀴즈를 낼게요.
퀴즈요?
아까 보니까 근무혁신 십 대 제안이 붙어 있더라고요. 이거 한번 본 적 있을 거예요. 본 적 있어요?
아니요. <laughs>
회사 잘 안 돌아다녀?
퀴즈.
네모칸을 맞히면 돼.
아.
이건 정시 퇴근하기예요, 정시.
네.
못 맞춰도 상관없어요. 재밌게만 해주면 오히려 저희가 또 한 시간 일찍 퇴근하기 쿠폰을 드려요.
오늘요?
어, 오늘 말고 아무 때나.
아, 진짜요?
오늘 그, 뭐 약속 있나 봐?
오늘 가도 돼.
오늘 가도 돼.
아, 아니요. 오늘 팀 일정이 있어서. 아니, 오늘.
그마트는 오늘 가도 돼. 가서 오지 마!
아, 오늘은.
가. 한 시간 조기 퇴근권 그렇습니다.
오, 좋아요.
일하는 방식 바꾸기예요. 윗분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업무 지시를
응.
명확한 업무 지시?
우와, 대박. 이게 진짜 명확한 업무 지시 못하는 사람들 꽤 많잖아. 알죠?
네.
본인 아까 지나가셨나요? 아까 가신 것 같은데 어떻게 그러면 윗분들이 이렇게 명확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주 명확한 업무 지시를 잘 받고 있습니다.
무슨 소리야? <laughs> 갑자기. 지금 말고 전에 회사.
아, 전에 회사요?
어, 이제 화색이 도네.
전에 회사 같은 경우 <laughs>
이제 심증 좀 트이죠. 네.
이렇게 말을 계속 바꾸시는, 네, A로 하라고 했는데 A로 해서 이제 갔더니 A가 아니다, B다.
아, 그러니까. 한 말이, 어. 어. 그래. 분명히 녹음해야 돼. 이 정도야.
아, 알겠습니다 하고 계속 B로 다시 이렇게 했는데 A라고 하지, 하지 않았었나요?
네, 한번 참자. 가져가.
제가 어, 이러면 약간 이렇게, 예.
<laughs> 짜증나. 와, 진짜 짜증나. 와. 사실 엠지면은 A라고 했는데 이거 B로 해주세요. 그러면 그때 A라고 하셨잖아요.
A라고 하셨잖아요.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 그렇게 잘
그게 맞잖아요. 왜 못해? 또 앞에 열두 시 방에 누가 또 <laughs> 계셔가지고, 그죠? 너무 유쾌하게 해줬기 때문에 한 시간 조기 퇴근권을 쓰시고, 예.
감사합니다.
저랑 같이 계속 같이 다닐 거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김선아 선임님, 예, 선생님.
김선아. 네.
어디로 이제.
저희 회사의 제일 좋은 view 한번 보시겠어요?
뷰요?
석촌호수 view가 보입니다. 쫙 보시면 와,
야, 미쳤네.
장난 아니죠?
우와!
<laughs>
야!
한강도 보입니다, 저기.
오!
네.
와, 여기는 명당이네. 그죠? 여기서 이렇게.
네, 그래서 여기 딱 인터뷰 면접을 여기서 주로 진행합니다.
어, 그러니까 회사 들어오고 싶.
저도 여기서 인터뷰를 했었어요.
아, 어.
감동을 이렇게 딱 가끔 비행기 날아가는 게 보입니다. 올림픽공원도 보이고.
와, 이런 기운이거든. 강의 기운과, 그죠? 한강의 기운에다가 산 딱 보이고. 어, 안녕하세요. 어디 가요? 어디 가, 어디 가? 항상 이렇게 명확 업무실 잘 하시나?
아, 네. 잘하시는 편인데 똑같아요. <laughs> 바쁘면 이제 간주 앉아놓고 욕하는 거는 나가서 하면 되고.
속으로 욕해요?
<laughs>
팀장님 어떤 분인데?
제 팀장님은 <clears throat> 진짜 생각할 게.
바퀴 왜 했어요? 회사가 좋아요? 밖이 좋아요?
말이라고 하시는 거예요?